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하신 우리 예수님의 그 말씀의 의미를 여러분과 함께 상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 요한복음을 기록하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요한복음을 기록하였는데 요한복음 20장 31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기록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요한이 밝히고 있는데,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다라는 사실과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생명을 얻는다라는 사실을 요한복음을 읽는 독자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사도 요한이 사용한 방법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동안에 행하셨던 7가지 표적들을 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사인이라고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런 의미죠. 분명한 메시지가 있는 기적입니다. 그냥 기적 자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 속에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가 스며들어 있는 이적을 이야기할 때 성경에서는 특별히 표적이라고 하는 특별한 단어를 선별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7가지 표적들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던 표적을 시작으로 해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표적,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표적, 벳새다 빈들에서 베푸신 오병이어의 표적, 풍랑이는 바다 위를 걸으셨던 표적, 그리고 실로암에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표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마지막 7번째 표적은 이것이죠. 죽은 지 나흘이나 되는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표적입니다.
여러분, 일곱이라고 하는 완전수가 의미하듯이 이 마지막 표적은 이전에 기록되었던, 이전에 소개되었던 6가지 표적들이 말하고 싶었고 알려주고 싶었던 모든 내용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표적이기에 여러분, 이 일곱 번째 표적은 다른 6가지 표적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표적을 행하시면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자기 증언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의 깊은 의미와 의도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본문의 사건은 요한복음 11장 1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성경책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한복음 11장 1절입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라는 말씀입니다. 베다니라고 하는 작은 마을에 사는 세 남매가 등장인물로 소개되고 있는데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마리아와 마르다가 그의 오빠가 병이 들었을 때 오빠가 병들었다라고 하는, 위독하다라고 하는 소식을 예수님께 전할 때 다음과 같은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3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5절 말씀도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보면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 사람들이 35절에 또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내용들을 종합해 볼 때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는 예수님께서 남달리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남매들이었고 그들은 예수님과 남다른 친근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음을 말씀의 자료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고 소중히 여기셨던 이 가정에 예상치 못했던 먹구름이 몰려들기 시작했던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한 적도 있고 설교를 하고 준비할 때마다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이 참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5절에서 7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는 첫 번째 사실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세 남매를 그렇게나 아끼시고 사랑하시는데 왜 나사로가 병이 들었는가라고 하는 바로 이 질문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것도 그냥 보통 병이 아니라 결국 이 병으로 인해서 며칠 만에 나사로는 죽게 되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나사로인데, 정작 나사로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지 못하였던 것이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사람이라면 모든 질병과 사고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셔야만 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사람에게 찾아오는 인생에 이해할 수 없는 시련과 고난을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여야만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라고 하는 이 문장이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쉽게 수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더더욱 이해가 되지 않는 두 번째 사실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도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입니다. 여러분, 5절 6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다음에 보십시오. 즉시 가서 고치셨더라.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책 가운데 혹시 그렇게 되어 있는 성경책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도 이틀을 계시던 곳에 더 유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나사로가 죽어 무덤에 묻힌 지 나흘 4일이 되었을 때, 다시 말씀드리면 모든 사건과 상황이 종료된 이후에야 예수님께서 그곳에 찾아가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이 이러실 수 있으시단 말입니까? 여러분이야 저야 오늘 이 사건의 결론이 어떻게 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차분하게 괜찮아, 조금 있으면 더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마리아와 마르다의 마음은 지금 어떻겠습니까? 아니, 예수님이 너무 바쁘셔서 부득불 가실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나사로야, 네 병에서 나았느니라 한 말씀만 하셔도 나사로는 회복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4장에서 이미 생면부지였던 왕의 신하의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가버나움까지 친히 내려가시지 않고도 말씀만으로 살리셨던 기록이 요한복음 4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때 여러분, 충분히 이제는 생면부지였던 왕의 신하의 아들의 병도 고쳐주셨는데 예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시는 나사로라면 당연히 그렇게 해주실 거라 우리는 기대하게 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예수님의 그러한 말씀과 행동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4일이 된 후에야 예수님이 오셨을 때 마르다가 가장 먼저 한 말이 무엇입니까? 21절 말씀 보십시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이야기했고, 마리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32절 중반부에 보십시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서운함과 섭섭함을 토로해내고 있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사로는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사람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였으며, 나사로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었지만 그가 가장 필요했던 그때에 예수님의 돌보심을 받지 못하였던 것이죠. 우리는 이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고 이해해야만 하는 걸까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들으시고도 이틀을 더 유하시고 결국 나사로가 죽어 무덤에 묻힌 지 나흘째, 사일째가 되어서야 그 현장에 도착하셨던 걸까요? 저는 한 두 가지 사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예수님의 그 자기 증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이유를 저는 이런 문장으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의 기회이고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기 위한, 알려주기 위한 그런 의도가 아니었을까 한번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는 기회이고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시작되는 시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의 영혼이 곧바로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사흘 동안, 3일 동안 떠나지 않고 그 시신 주위를 맴돌다가 나흘째, 사일째가 되면 영혼이 몸에서 완전히 벗어나 떠나버린다라고 유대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 사일째가 되었다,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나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나사로가 절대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과 소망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나흘째는 더 이상 기대할 수도, 더 이상 바라볼 수도 없는 절체절명의 시간이 바로 나흘째라고 하는 단어 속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흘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게 묵상하면서 도스토예프스키의 죄와 벌이라고 하는 소설의 한 장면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 이 죄와 벌이라고 하는 이 소설은 찢어지게 가난한 법대생인 라스콜리니코프라고 하는 주인공이 정말 추고 마땅한 아주 사악하기 그지없는 전당포 노파를 도끼로 무참하게 살해하고 그 살해 현장을 급히 빠져나오는 중에 마주치게 된 지적 장애인인 그 여인의 여동생을 함께 쳐 죽이는 우발적인 사건으로 이 죄와 벌이라고 하는 대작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법과 정의에 아주 투철했던 청년 라스콜리니코프는 그 노파를 죽일 때 분명한 대의 명분을 가지고 제거를 했지만 살인을 한 이후에 그는 심각한 혼란에 빠지게 되었고 걷잡을 수 없는 심리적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 여인을 만나게 되죠. 매춘부 소냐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 이 소냐라고 하는 여인은 그 라스콜리니코프라고 하는 그 청년에게 복음서를 읽어주면서 그 중에서 특별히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가 되던 날에 있었던 이야기를 그 청년에게 들려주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 되던 날 모든 것이 다 종료되었고 더 이상 희망을 기대할 수 없는 그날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현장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해 주었던 것처럼 바로 절망의 나흘째를 살아가고 있는 이 청년 라스콜리니코프에게 이 소냐는 부활의 생명의 주님을 소개하는 이야기가 그 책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가 되어서야 찾아가신 것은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있었고 예수님의 의도하심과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시점까지 기다린 것이었고 사람의 능력과 힘으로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의도된 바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완전한 죽음만이 완벽한 부활을 가능케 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바로 생명을 주관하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바로 그런 상황에서, 완전한 죽음의 상황에서만 드러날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의 기회이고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결코 지나친 표현이 아니라 맞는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언제나 우리 인생의 나흘째가 되는 날 시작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어떤 가능성도 발견할 수 없을 때, 여기가 끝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더 이상 길은 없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을 때, 그리고 나의 생각, 나의 바램, 나의 꿈과 계획을 주님 앞에 완전히 내려놓을 때, 바로 그때, 바로 그 지점에서부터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시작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찬양을 부르면서 함께 나누었던 우리 양기준 씨의 앞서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찬양을 저는 지난 주간 말씀을 보거나 또 책을 읽을 때마다 또 운전을 할 때마다 늘 가까이에서 틀어놓고 이렇게 들었던 곡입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이죠. 가사가 참 좋습니다. 내 마음속에 나의 생각 가득하지만 주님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나의 바램 가득하지만 주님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정말 제 마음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 내 마음속에 나의 꿈이 가득하지만 주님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나의 계획 가득하지만 주님보다 앞서지는 않겠습니다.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높이기 원해요. 주의 크신 뜻을 기대하며 주님의 길로 나아갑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정확하게 저의 고백이고 지금 저의 마음 상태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 속에 얼마나 많은 바램과 생각, 꿈과 계획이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보다 앞서지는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높이며 주의 크신 뜻을 기대하며 주의 길로 나아갈 때, 때로는 이틀을 그동안도 오랫동안 기다려왔는데 또 이틀을 기다려야만 하는 답답함과 막막함이 있을 수 있지만, 반드시 우리 인생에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개입하시는 나흘째가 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 즉 4일째가 되는 날이 되어서야 찾아가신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망연자실하고 있는 그들, 흔들리고 있는 그들을 향해 25절, 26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죽음 앞에 절망하고 있는 그들에게 이것이 끝이 아니라 부활과 생명의 길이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틀을 더 지연하시고 사흘을 기다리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단순히 병든 나사로를 치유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죽은 나사로도 살리시는 더 큰 기적을 그들에게 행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진정한 부활이요 생명이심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하실 만한 더 좋은 타이밍, 더 좋은 장소가 지금 이곳이 아니라 다른 곳에 있었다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어느 곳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하신 날 자신의 빈 무덤 앞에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면 아마 이 말씀은 그들에게 보다 선명하고 더 마음에 와닿는 자기 증언으로 전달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부활하시고 자신의 빈 무덤 앞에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참 의미 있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그러셨을까요? 왜 그분은 자신의 빈 무덤 앞에서가 아니라 나사로의 빈 무덤 앞에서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과 생명이 예수님 당신의 것만이 아니라 이 땅 위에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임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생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생명을 믿는 자들은 어느 누구이든지 그 부활과 생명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라고 하신 후에 여러분 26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하셨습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음 이후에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 말은 우리가 이해가 되지만, 살아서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무슨 말씀일까요? 살아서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죽지 않는다라는 말입니까? 근데 우리는 죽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은 부활과 생명은 육신의 죽음 이후에 천국에 가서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순간부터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다양한 현장에서도 부활과 생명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표현하고 있는 찬송가가 하나 생각이 났는데요. 이 찬송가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이라고 하는 찬송가인데 가사가 이렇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마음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라고 하는 1절 가사와 더불어서 여러분 3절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마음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라고 하는 찬송입니다. 여러분, 이 찬송의 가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이후에 내 삶의 변화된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가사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이 찬양 가사는 또한 우리의 인생의 길이 험하고 참 멀어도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날마다 동행한다면 부활과 생명을 경험하게 될 자의 고백이요 또한 간증이기도 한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과 있다 있으면 죽은 자도 살아나고 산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입니다. 바로 이 믿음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죽을 것만 같은 답답함과 막막함이 있는 현실 속에서도 날마다 부활과 새 생명의 삶을 맛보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부활과 생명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우리를 격려하고 있는데, 우리 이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한번 읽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근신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이 격려와 권면의 말씀이 여러분과 저의 말씀이 되어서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날마다 거하게 하시고 날마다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어떠한 상황과 현실 가운데서도 날마다 부활과 새 생명의 삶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